아, 안녕하세요. 자진방아의 모바일 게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요즘 핫한 게임이죠. 돌키우기 온라인 게임입니다. 자, 돌 키우기가 뭐냐 한번 찬찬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말 그대로 기본적인 시스템이 이제 돌을 이렇게 하나씩 해가지고 둘을 이렇게 합칩니다. 합치면은 다음 단계로 가고, 또 얘랑 얘랑 둘이 합치면은 또 다음 단계로 가고, 또 다음 단계로 가고, 이런 게임이에요. 쉽죠? 그래가지고 최강의 돌을 만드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제 공격 이렇게 계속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더 세지겠죠? 다 어떤 게임이든 그러듯이. 보면은 자, 어디 어디 어, 이거 안 눌려 왜? 어허, 뭐야, 렉인가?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계속 하시면 돼요. 빠른 채광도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돌을 캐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빠른 채광을 이십사 시간 풀로 돌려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래야지 최대한 빨리 캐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캐줍니다. 빠른 채광에서 빨리빨리 캐가지고 다음 단계에 올리고. 아, 눌리네요. 제가 지금 이제 현재 삼성급까지 올렸는데 마지막에 얼마 안 남았죠. 지금 딜은 한 지금 백만 정도, 백만 정도 나오고요. 이 게임을 그래도 꽤 했기 때문에 이번에 하다 보니까 재밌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동영상을 올려드리게 됐어요. 자, 이제 광산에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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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고요. 루비 상자도 이렇게 뜨면은 이렇게 눌러주고 봅시다. 자, 이렇게 돌을 캐다고 캐고 이제 하나씩 이제 설명을 드릴까요? 제가 이제, 이제 세지는 방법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돌을 이렇게 합쳐서 올리는 거랑, 그리고 그 돌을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강화시키는 거. 근데 강화를 시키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요즘 이제 돈이 필요한데 이 돈을 어디서 버냐? 많은 초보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돈은 일반적으로는 이제 얻을 수가 없고 사냥을 하셔야 돼요. 사냥이라고 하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사냥터가 있죠. 여기 채널이 여러 개가 있는데 사냥터에서 사냥터를 가셔서 이제 사냥을 하면은 돈을 주죠. 오늘은 이제 사냥보다는 시스템적인 거 얘기를 먼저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버프가 있어요. 또 이제 세지기 위해서 이제 버프를 또 올려줘야겠죠. 보시면은 공격력 증가가 있고 치명타 확률, 데미지, 획득 골드 증가, 체력 증가 이런 게 있어요. 이건 루비 강화인데 제가 지금은 다 마스터했겠죠. 아, 그리고 이제 루비 상자 강화, 이거는 아까 보셨던 이게 백십 초마다 이제 루비 상자가 떠요. 그걸 클릭하면은 루비를 얻는 시스템인데 그것도 참 중요하죠. 어, 그리고 이제 급속 성장 강화, 이게 뭐냐, 합칠 때 보통적으로는 이게 나와요. 다시 해볼까요? 아이고, 왜 자꾸 이게 급속이 떠. 원래는 이게 일 단계가 나와야 돼요. 근데 하면은 급속이 뜨면은 급속이 뜨면은 이렇게 두, 두 번째, 이렇게 두 번째 게 한 단계 건너뛰어서 나온다는 거 좋은 거죠. 이거를 빨리 올려주시면 빨리 키우는데 도움 되겠죠. 자, 이게 나왔네요. 루비 상자 이렇게 클릭하면은 이렇게 루비를 얻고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버프를 빨리 올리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펫은 아직, 아직 안 나왔고요. 이번에 유월 이십구일 날 그때 업데이트 된다고 하니까 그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템이 있는데, 아이템은 이제 현질, 현질이랑 아이디 바꾸기랑 체력 포션, 이거는 사시면 바보죠. 이거는 사지 마시고요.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설명드리고요. 아이템 자물쇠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자석을 이제 강화하시면은 이게 시간이 이제 차가지고 자동으로 합쳐주는데 내가 원하지 않는 것까지 이제 합칠 수가 있어요. 자석이 켜져 있으면. 근데 이제 그거를 이렇게 자물쇠 모양 있죠? 이거를 묶어가지고 합치지 마라, 이게 지정을 해주면 안 합치게 되죠. 그것도 필요한 거기 때문에 꼭 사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설명됐고, 보시면 이제 사냥터 있고 던전 있고 마을 있고, 마을은 웬만하면 가지 마세요. 가도 뭐 할 거 없기 때문에 굳이 가지 마시고, 초반에는 거의 광산에서 거의 살으셔야 돼요. 그리고 도감이 있고요. 우편함이 있는데 우편함은 뭐 별로 뭐 쓸모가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일일 도전과제가 있어요. 이, 이게 뭐냐, 이게 하루 동안에 이제 미션이 있는데 이제 미션을 클리어하셔서 이제 보석들이 있죠. 단계별로 보석들이 다 다른데 오 단계까지 있어요. 이거를 다 하시면은 보석이 꽤 나오기 때문에 이거 꼭 클리어, 클리어 하시고요.
친구, 친구 시스템이 있죠. 친구 시스템 있고, 이게 따라가기 허-, 허용하면은 사람들이, 친구들이 나한테 따라올 수 있겠죠. 이거 끄고 켜고 친구 목록이 있고, 파티 만들기가 있어요. 이제 이게 온라인 게임이기 때문에 또 파티 시스템이 있다는 점. 파티는 거의 뭐, 뭐 쩔 받을 때 쓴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같은 레벨대의 사람들이랑 편먹고 사냥터를 같이 도신다는 거 할 때 쓰시면 돼요. 광산에 있는데 굳이 뭐 파티 하실 필요는 없겠죠. 아니 가끔 근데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면은 제가 만들어 볼까요? 만들었어요. 보시면은 이제 파티를 만들면은 채팅이, 파티 채팅이 생겨요. 이거를 이제 채팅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하시면은 글씨가 그 분홍색으로 떠요. 그래서 다른 글씨보다 눈에 좀 잘 띄죠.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끼리만 대화하고 싶다 그럴 때도 많이 쓰는 편이고요. 자, 다시 탈퇴를 할게요. 탈퇴는 다시 여기서 이제 친구를 누르면 탈퇴 가능하죠. 파티 설정하면은 다시 바꿔 이름이랑 공격력이나 최대 인원 수정 가능하고요. 자, 다시 탈퇴. 검색. 검색을 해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올린 걸 다 들어갈 수 있죠. 이렇게 찾아서 또 이제 비밀 파티를 누르면 친구가 만든 비밀 파티를 고를 수 있고요. 이런 시스템이고, 다음. 다음은 이제 길드인데, 아, 제가 이제 길드를 가입해가지고 그러는데, 이제 길드가 없으면은 다른 길드가 막 쭈르륵 떠요. 길드가 뜨고 가입하는 걸 이제 골라가지고 하는 건데, 아, 이거 뜨네. 봅시다. 이거 자유클랜하고 이렇게 일 위부터 쭉 나오고요. 마음에 드시는 길드 아니면 자기가 만들어도 되고요. 길드에 꼭 가입하셔야 돼요. 그 길드의 필요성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 길드 클랜 들어가시면은 이제 상점이란 게 있어요. 상점 보시면은 여러가지 유용한 것들이 있어요. 뭐 공격력을 올려준다던가 치명타를 올려준다던가 그런 거는 이제 시간제이기 때문에 구입하셔서 쓰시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포인트를 이제 얻어야 되는데, 이 포인트는 이제 기부하기가 있어요. 이제 기부하기로 지금 다 했는데 이제 기부를 하면은 포인트를 얻어요. 그래서 그 포인트로 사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다 중요하기 때문에 길드도 꼭 들으시길 바랄게요. 자, 그 다음은 랭킹. 랭킹 얼마나 다른 사람들이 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이거는 공지, 업데이트, 사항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다 시스템 같은 건 다 설명드렸고요. 어, 아바타 보여드렸나요? 아바타? 여기 또 아바타 시스템이 있는데 말 그대로 이제 다른 사람들은 이제 처음 시작하시면은 보통 이걸로 시작하세요. 이게 기본 이제 아바타고요. 그리고 이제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아, 케이씨도 이제 공짜. 케이씨 약간 보따리 상인 느낌이죠. 보따리 상인. 그리고 시바견. 아, 발음이 좀 그런데 시바견 귀엽죠? 아, 귀여워라. 사-, 이거 많이 귀여워서 사람들 많이 사시고요. 그리고 미호. 아, 이것도 여자분들한테 또 인기 많죠. 또 인기 또 아바타인데 아주 귀엽습니다. 이렇게, 이렇게는 사랑이죠. 다음은 닌자. 아, 닌자 멋있어요. 개인적으로 남자 캐릭터 중에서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뭐 닌자라고 해서 뭐 표창 던진다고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껍데기만 벗기고요. 그리고 쿠노이치. 쿠노이치는 이제 여닌자인데 솔직히 별로 이쁜지는 모르겠어. 그리고 뒷머리 없으면 그냥 남자죠. 빼봐. 그냥 이거 포니테일 하나 했다고 여자라고 우기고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출월. 제 애, 애장캐죠. 아, 약간 늙어 보이는 외모와 약간 이 울트라맨 같은 이거, 이거 이 머리카락이 움직일 때마다 이거 움직여요. 귀엽죠? 이 매력 때문에 샀죠. <laughs> 자, 이렇게 아바타가 있고요. 그리고 얘가 보시면은 모험 보내기가 있죠. 이 모험 보내기를 이제 시간이 돼서 이제 누르면은 애들이 돌을 물어와요. 돌을 구해오기 때문에 결코 아예 그냥 껍데기만은 아니죠. 기능이 좀 있다는 점. 개인적으로 아바타는 루비가 정말 쓸데없을 때 그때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처음에는 루비로 버프를 올리시다든가 아니면 이거 돌, 돌 업그레이드 있죠. 이거 주먹 돌 보스 깨실 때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런 게임이라는 거. 어, 한번 사냥 한번 가볼까요? 사냥 가기 전에 일단 다 돌을 착용해 주시고, 자, 과연 딜 얼마나 나올까요? 딜이, 아, 백일만 팔천이백사십 나오네요. 아, 삼성도 세죠.
사냥 한번 가볼게요. 사냥. 저는 이제 레벨이 구십이기 때문에 제일 센 곳을 갈 수가 있죠. 일단 사람들 많은데 한번 가봅시다. 저주받은 숲 삼 층. 여기서 사람 많은 데가 아, 네 명이나 있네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아, 얘들아 안녕. 니들 사냥 방해하러 왔어. 이게 왜 네 명이나 있니? 그러면 제가 다 잡아주시고요. 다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방해를 할 수 있죠. 아, 이 사람들이 지금 자동 사냥을 돌려놓고 냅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저래분들도 이제 초보분들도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해도 뭐 내 할 일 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렇게 나쁜 이제 고수 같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훼방 놓으면은 레벨을 못한다는 점. 자, 이제 불쌍하니까 딴 데 가볼까요? 어디를 갈까? 제일 센데 한번 가봅시다. 제일 센데. 아, 여기는 저도 백만이 되는데도 쉽게 못 녹여요. 좀 안타깝죠. 그래도 이제 혼자 잡을 정도는 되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만, 이만 원씩 주고 경험치는 사, 사, 오천 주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렙업을 팔십까지는 빨리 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오셔서 쫄을 받든가 뭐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버시는 게 중요하세요. 돈을 왜 버는 게 중요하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버프, 버프의 돈 업그레이드 이거랑 능력에 보시면은 돌을 강화를 해야 돼요. 강화, 강화를 안 하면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강화 백 단계 한 거랑 일 단계 한 거랑 차이가 크죠? 데미지가. 돈을 벌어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줘야 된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꼭 팔십까지 찍으시고 이 사냥터에서 꼭 사냥을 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러려면은 쫄을 받거나 그러려면 이제 길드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길드를 꼭 드시기를 추천합니다. 자, 이제 여기는 갖고 이제 사냥터가 이런 데가 있고요. 여기서 돈을 벌으시고 이제 약초의 숲 갑시다. 약초의 숲은 뭐냐? 하피 잡고 하피 잡고 약초의 숲을 두시면은 고급 체력 포션, 이제 포션을 이제 떨고요. 포션 보시면 지금 여섯 개가 있는데, 아유 말고 사람 없는 데 가야겠다. 에, 얘들아 내가 다 먹을게. 미안, 니 먹을 건 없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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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시면은 이게 물약을 주죠. 이 물약은 어디에 쓰냐? 평소에는 죽어도 부활이 되니까 평소에는 안 쓰시는 거를 추천할게요. 근데 어디에서 쓰냐? 그 뭐야, 여기 능력 보시면은 이제 돌 보스 갔을 때 보스전을 하신다던가 아니면은 어디 보자, 여기 도전의 탑 있죠? 광산 던전 아니면은 도전의 탑 가시는데 쓰시기를 바랄게요. 아무튼 물약은 그렇게 쓰시고요. 자, 다음 전쟁의 숲. 전쟁의 숲은 말 그대로 피케이방이죠. 피케이방. 피케이, 피케이, 피케이방. 너도 죽을래? 왜 나한테 개기고 이래? 오, 센데? 여기서는 말 그대로 그냥 때리면 돼요. 이렇게 막 닥치는 대로 잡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보니까 제가 딜이 제일 세죠 지금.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사냥을 하고 죽어 죽어. 내가 잡을 거야. 오케이, 잡았다. 너도 내가 잡아 잡아. 아, 안 죽네. 지네가 잡아야 되는데. 일로와. 오케이, 잡았죠. 보니까 여기 킬, 킬이 두, 두 마리가 떴죠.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마세요. 오면 아파요. 오지 마세요. 난 드래곤볼 던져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는 피케이방. 아무것도 불이익이 없기 때문에 그냥 놀러 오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죽어! 오지마! 도망가면서 때리는 거 좋죠. 도망, 도망, 도망. 오지마요, 오지마요. 오지마요, 오지마요, 오지마요. 잡아보시지, 잡아보시지. 대포폰 잡아보시지. 아, 나 죽었다. 아. 즉시 부활.
아, 내 건데. 대포콘 일로와, 대포콘 일로와. 나이스. 아, 이게 죽으니까 킬 로그가 초기화 되네요. 너 일로와, 이 새끼야. 자, 일로 오세요. 아프지, 이 새끼야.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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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지. 아프지. 어. 아, 내 건, 내 건데. 아, 이놈 새끼. 아이, 퀴즈 짱나네, 이거. 아무튼 이런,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래분들은 여기 거의 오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이제 친구들이랑 아, 그 놀면 모를까. 아, 이놈 새끼 이거 지정해놓고. 이 새끼야, 너 내가 잡고 만다. 아, 아파. 너 내가 더 세 임마. 어? 나대지 말래? 야, 내가 더 딜 세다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죽을래 이렇게? 어? 어디서 저랩 놈이. 도망갑시다. <laughs> 이런 게임입니다. 자, 이제 열심히 걸판을 캡시다. 열심히. 아, 오늘은 일단은 대체적으로 이제 다 전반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클랜 사람들이랑 여러 가지 하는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많으신 분들이 다들 재밌게 플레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기까지 자진방아의 돌키우기 온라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